자, 안녕하세요. 감각적이고 열정적인 어도비 구독자 여러분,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한 내 최애 영상 편집하기 강의를 진행하게 된 G셔터 스튜디오 노실장.
황피디입니다.
네. 저희는 사진과 영상을 주제로 G셔터 스튜디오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요. 평소에 사진이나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에도 한번 놀러 오셔서 촬영, 편집에 대한 꿀팁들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리미어 프로를 이용한 내 최애 영상 편집하기 강의에 앞서 간단하게 목차를 설명드리고 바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강 교차 편집 손놀림의 경악한 썰. 자, 이 강 요즘 자막이 고전 레전드 자막을 만난다면? 삼 강 세상 편하게 말자막 넣는 방법이 있다고?
그렇다고?
<laughs> 자, 여러 개의 영상을 교차해서 편집할 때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편집을 하시나요? 혹시 음악에 맞춰서 일일이 붙이고 자르고 중간에 영상 넣었다가 뺐다가 힘들게 작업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와, 진짜. 근데 그렇게 작업을 하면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음.
특히나 일상 브이로그처럼 길이가 긴 영상일 경우에는 진짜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말도 못합니다.
음. 근데 그렇게 일일이 컷 편집을 하지 않아도 프리미어 프로에서 영상을 숫자 키만 톡톡 누르는 것만으로도 교차 편집이 가능하다면서요?
톡톡. 네, 그렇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에 바로 멀티카메라 기능을 활용해서 음. 숫자키로 화면을 지정을 해주고 편집을 해주는 아주 꿀 같고 강력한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오늘 첫 강의 영상은 이 멀티카메라 기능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어, 영상 소스들을 타임라인 위에 불러오고 멀티카메라 기능을 켜는 방법, 그리고 숫자 패드를 이용해서 손쉽고 간단하게 교차 편집을 하는 법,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밀하게 음악의 싱크를 맞추는 마커 이용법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보면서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 어렵지 않은 내용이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같이 알아보러 가실게요.
네. 이렇게 프리미어 프로 화면으로 넘어왔으니 교차 편집할 영상을 한번 불러와 볼까요? 가져온 일상 느낌의 브이로그 영상을 가지고 음악 비트에 맞게끔 멀티 카메라 기능을 이용해서 교차 편집을 해줄 예정입니다. 자, 프로젝트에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다 불러왔으면 영상을 시프트해서 모두 선택을 해준 뒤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이 멀티카메라 소스 시퀀스 만들기 보이시죠? 요 창을 눌러주시면 이 멀티카메라 소스 시퀀스 만들기 창이 뜨는데요. 이 맨 위에 multicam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이제 이름을 바꿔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서 이 점 동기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공간에서 여러 대의 카메라로 촬영을 했을 때 자동으로 싱크를 맞춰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보통 이 오디오 부분에서 메인 오디오를 기준으로 선택을 하고 오케이 버튼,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싱크가 맞춰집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같이 공부해보고 해볼 예제 영상은 같은 공간에서 촬영한 영상 클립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확인을 한번 누르면, 자, 프로젝트 이 패널에 보시면 여기에 시퀀스 비슷한 모양의 지금 이게 생겼는데요. 이게 바로 멀티 카메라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카메라 시퀀스입니다. 자, 이 시퀀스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에 타임라인에서 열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시퀀스의 이 타임라인에 그 네 가지 영상, 정렬된 영상이 불러와집니다. 그리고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음악이 들어있거나 그렇지 않은 음성이 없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 음악 부분은 모두 지워주시고요. 음악을 저희가 싱크를 맞출 음악 소스도 한번 타임라인 위로 가져와 보겠습니다. 이 음악 일단 한번 먼저 들어봐 볼게요. 네, 아주 경쾌하고 밝은 음악이 나오죠. 이 음악은 메모장 부분에 이제 링크로 달아드렸는데요. 이 음악이 아니어도 여러분께서 이제 따로 원하시는 음악이 있으시면 그 음악으로 작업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음악까지 다 불러왔으면 이제 대망의 본 내용인 멀티카메라 기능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멀티카메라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쌓인 네 개의 영상 클립들을 중첩을 한번 시켜줘야 되는데요. 이 중첩은 흔히 그룹으로 묶어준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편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중첩을 하는 방법은 이 네 가지 영상을 모두 선택을 해주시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을 해서 이 중첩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 중첩 시퀀스 이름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시퀀스 이름을 뭐 따로 지정하고 싶으신 걸로 바꾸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멀티카메라, 네, 멀티카메라라고 지정을 해서 확인 눌러보겠습니다. 자, 확인을 누르시면 네 개의 트랙에 있던 영상이 한 개의 트랙으로 묶여져서 들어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도대체 숫자 키를 눌러서 어떻게 편집을 하냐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멀티카메라 기능 중에 숫자 키를 이용하여 편집하는 방법은 제일 먼저 중첩된 영상 클립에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해 주셔서 멀티카메라 이 부분을 사용으로 바꿔주십니다. 요 사용을 해주시면 요 메인 화면, 프로그램 화면이 바뀌었죠. 그럼 멀티카메라 기능이 활성화됐다는 뜻인데요. 여기서 추가로 이제 숫자를 눌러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은 이제 프로그램 모니터에 보이는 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요 모양, 이 아이콘 찾으시면 됩니다. 멀티 카메라 보기, 켜기 요 부분이 있는데 요거를 드래그를 해서 요 도구 창에 한번 톡 넣어주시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창에 넣으셨으면 확인 누르신 다음에 요 멀티 카메라 보기, 켜기, 끄기 요거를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프로그램 화면이 지금 분할돼 가지고 총 다섯 개의 영상이 보이게 되는데요. 네, 오른쪽에 보이는 화면이 편집할 메인 화면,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분할된 영상이 아까 네 개의 영상, 우리가 준비했던 클립 영상 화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재생을 한번 눌러주시면 자, 이런 식으로 영상이 한꺼번에 재생이 되는데 여기서 숫자키 일, 이, 삼, 사 번 이런 거를 눌러줘서 화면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마치 생방송 송출하는 것 같이 일 번 카메라, 이 번 카메라, 삼 번 카메라 이렇게 눌러가면서 화면을 바꿔서 손쉽게 컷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재생을 해서 타임라인에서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영상이 재생이 되는데 재생을 누른 뒤에 숫자 키로 컷 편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재생이 끝나고 나면 지금 보시면 이 타임라인 위에 이 컷 편집이 알아서, 저는 번호만 눌렀을 뿐인데 타임라인에 컷 편집이 알아서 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이 클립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런 식으로 이제 적혀 있죠. 사 번. 이게 제가 번호를 누른 거만큼 자동으로 이렇게 누른 거에 컷 편집이 됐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거는 음악에 대충 맞춘 거라서 음악 싱크에 최대한 맞게끔 캠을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클릭하다 보니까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몇 프레임씩 조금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미리 누른 것 같고 몇 프레임씩 delay가 되거나 아니면 약간 좀 더 빠르거나 그런 상황이 종종 생기실 거예요. 이렇게 좀 미리 눌러지거나 아니면 조금 더 늦게 눌러서 이거보다 파형보다 음악 비트보다 조금 더 밀리게 되거나 그런 경우에는 이 다시 하거나 그렇게 하는 번거로움 없이 이 컷 편집을 조금 더 밀어주거나 당겨주거나 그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하는 방법은 이 도구창, 이 도구창 보이시죠? 도구창에서 이 여기 잔물결 편집 도구라는 게 있는데 요거를 꾹 누르시면 화살표가 여기 이렇게 두 줄로 들어간 롤링 편집 도구라는 게 보일 겁니다. 이 아이콘 요거 누르시고요.
이 롤링 편집 도구를 이용해서 싱크를 밀리거나 짧거나 한 클립들을 파형에 맞게 드래그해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요 지금 잘린 부분 여기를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쭉 밀면 이렇게 밀립니다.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앞에서 이제 쭉 밀리는 사 번의 영상의 길이는 좀 늘어나고 요 앞에 일 번의 길이는 조금 짧아지면서 이 음악 싱크에 딱 맞게끔 그렇게 변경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이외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재생을 해서 일, 이, 삼, 사 버튼을 눌러가며 컷 편집을 하는 방법 말고 애초에 파형에 맞게 자르기 도구를 이용해서 중첩된 영상을 다 잘라주고 나서 거기에서 멈춰있는 상태에서 숫자 키를 누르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요걸로 멀티카메라, 요걸로 초기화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멈춰있는 화면에서 컷 편집을 통해서 그 숫자 키를 눌러서 바꾸는 방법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악을 조금 이렇게 늘리면 음악이 이렇게 쿵쿵 하고 나와 있는 부분들이 이제 보이시죠? 이게 바로 비트가 시작되는 부분을 이제 파형으로 나타내서 이렇게 갑자기 파형이 툭 올라가고 다시 파형이 툭 올라가고 이렇게 표현이 된 건데, 여기 부분에 이제 자르기 도구, 자르기 도구를 이용해서 요 컷 편집을 먼저 진행을 해줄 겁니다. 자르기 도구는 다시 도구창으로 가시면 여기 이제 면도날 부분이 보일 거예요. 면도날 부분이랑 아니면 단축키 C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자르기 도구를 키신 다음에 음악 파형에 맞게끔 이렇게 클릭을 한번 해주시면 잘리게 됩니다. 이렇게 자를 수가 있고요. 또 파형에 맞게, 파형에 맞게 이런 식으로 자르는 거를 먼저 컷 편집을 먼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선택 도구로 넘어오게 옵니다. 선택 도구를 단축키 V고요. 선택 도구를 누르셔서 클릭하신 뒤에 다시 숫자 키 뭐 삼 번 이렇게 누르고 다시 여기서 이 번 이런 식으로 눌러서 뭐 사 번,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숫자 키를 멈춰 있는 상태에서 누르면 그 잘린 부분만 이제 멀티 카메라로 해서 번호대로 캠이 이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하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완전 세밀하게 싱크를 완전 칼같이 맞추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가적인 좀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바로 음악 비트에 맞게 마커를 한번 활용을 하는 방법인데요. 음악의 비트에 영상이 잘 붙을 수 있도록 음악 소스에 마커를 찍는 법부터 한번 또 공부를 해볼까요? 음악에 마커를 찍는 방법은 바로 단축키 M 버튼 하나로 음악 비트가 쿵쿵 울리는 지점에 마커를 찍어줄 수가 있는데요. 이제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악이 쿵, 쿵 하고 울리는 부분이 있는데 그 지점을 기준으로 이제 M 버튼을 누르면 찍히게 됩니다. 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방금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재생을 해놓고 마커를 찍으면 박자 감각이 아주 완벽한 분들이 아니라 저 같은 일반인들은 분명 좀 싱크가 조금씩 빠르거나 조금씩 느리거나 아까 컷 편집할 때처럼 안 맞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이 확대를 해서 음악 파형에 맞게끔 이렇게 playhead를 멈춰놓고 마커를 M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해도 찍히니까 이런 식으로 맞춰주고 이거에 맞게끔 아까 그 롤링 편집 도구를 이용해서 이렇게 바꾸는 거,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완전 세밀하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참 쉽죠? 지금 이 음악보다 더 빠른 비트에 launchpad 누르듯이 캠을 요리조리 바꿔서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고, 내 최애의 뮤직비디오, 무대 영상 또는 이 나의 일상 브이로그 촬영 후에 멀티카메라 기능으로 아주 손쉽게 컷 편집이 가능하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연습을 꼭 하시다 보면 손에 금방 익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꼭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 레전드 자막과 요즘 자막 트래킹하는 법이니까요. 이 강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